겐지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그 특유의 그 목소리가 있어.
<laughs> 뭐 무슨 목소리요?
그 특유의 찐따 같은 목소리가 있거든? 그게?
찐따요? 구독 부탁해요. 가자! 가자! <laughs> 팀보에 누구 계시나? 오케이, 한 명 빼고 다 있네. 야, 됐다. 그러면 우리 탱커 빼고 다 있으니까.
<clears throat>
마이크 되시는 분 계십니까? 그 수줍은 많으신 우리 위도우님 마이크 되는 거 봤습니다.
지금 방송하세요?
아니요?
멘트가 완전 그 방송용인데?
아, 그래요? 그냥 게임을 늘 이렇게 즐깁니다.
이겨주세요. 저 버스 탈게요.
아, 안전띠 꽉 매십시오. 아시겠습니까?
아빠는 제 원고를 직접 제출하라고 했지만 솔직히 좀.
대답. 대답. 오케이. 자, 가보자. 일단 이거 처음에 이거 막아주시고요. 나이스. 너무 좋다. 각 벌려주고, 여기서 어그로 끌어주고, 자, 여기서 나 때리는 거 봐주고, 내가 한번 봐줘야 된다. 그럴 수 있지 뭐. 앞에 땡겨도 돼. 앞에 땡겨도 돼. 앞에 땡겨도 돼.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우리 디길각 벌려놨어. 위도우가 캐리하는 거야. 그렇지, 됐어. 우리 위도우 형 할 거 다 했어. 좋다. 뭐야, 잠시만. 쟤네 올 생각 없어. 불사까지 빼놨다. 오케이, 여기 힐 한 번만.
겐지님 그런 열정적인 모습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저기 못 와요 어차피. 어여, 잠시만. 힐 한 번만 주세요. 앞에 갈까요? 캐서디. 앞에 저 개피입니다. 개피. 앞에 힐 한번 가는 걸까? 아니. 자, 랠리 키고 한번 갑니까 우리? 개피. 그렇지. 힐 한번. 힐 한번 주면은. 힐 한번 주면은. 그렇지. 그렇지. 요거자. 자, 다음 턴 용검 갑니다. 용검. 자, 여기선 모르겠죠? 자, 시그마 한 대만 때려놓고. 아, 뭔데. 잠시만요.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 어그로 끌어놨다. 어그로 끌어놨다. 거점. 아, 예. 저 힐 한번, 힐 한번, 힐 한번. 불가능해?
아, 이거 안 되냐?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겐지궁 차이 너무하는데?
에이, 제가 궁 몇 개 뺐습니까, 형님? 제 용검 하나로 궁 한 3개는 뺐습니다. 오케이! 아, 야, 이거 싫다, 야, 이거. 이거 앞에 같이 당겨주면 좋은데, 우리 같이 당겨주나?
나 화면 밀게.
저 늦게 잡으면 늦게 잡을수록 아, 늦게 잡으면 좋을수록 좋지.
야, 원숭이 잡아. 잡아야 돼, 이거. 뭐야, 위도 나왔네? 위도 핑만 찍어줘봐.
위도핑? 저 앞에 있다.
오케이, 핑만 찍어줘봐.
여기.
어? 지금 좋은데?
잠시만. 잠시만, 아니 뭔데 벽이야. 야, 나 한 번만 봐줘.
도망가.
잠시만. 용검 있는데 우리 1렬에 궁키나? 개피, 개피, 개피.
빼야 돼.
1렬에 궁키나?
야, 우리 다 죽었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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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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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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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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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일리, 씨, 앞에까지 나왔어.
얘 내가 버려놨어.
힐 가능?
그렇지, 그렇지. 저 정도면은 이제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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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개새끼, 죽여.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게임 끝났다, 게임 끝났다. 간다.
한번 밀어봐.
형 이제 그 다 빼놨다, 다 빼놨다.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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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가 어그로 끌고 있다. 나이스. 좋다, 좋다.
아, 겐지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그 특유의 그 목소리가 있어.
<laughs> 뭐 무슨 목소리요?
그 특유의 찐따 같은 목소리가 있거든? 그게?
찐따요?
아, 뭐, 많이 들어본 목소리야, 진짜.
아, 찐따요?
겐지 유튜버.
겐지 유튜브는 왜 쳐요?
뭐라고 쳐야 되냐?
아니 아니 사과하세요 당장.
아, 죄송합니다.
예, 사과하세요 진짜.
아, 맞아. 효튜브, 맞아. 효튜브였다, 참.
찐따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진짜.
우리 모두가
아니, 야, 어이, 예, 제가 뭐 학창 시절에 빵샷을 좀 해봤지만, 뭐야, 왜 나가?
반가워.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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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우리 잘한다 얘. 아깝다. 맞아. 이거 부숴야 돼. 이걸 못 부쉈네.
이 대상을 제압해.
부쉈고요. 어딜 들어올라 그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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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 <laughs> 좋습니다. 다 잡았다. 자, 상대 손보라요. 이제 해킹 당할 수도 있으니까 빠져야 돼. 오케이. 잠시만요. 잠시만. 한 명만 잡아. 자, 튕겨내기. 까비. 자, 상대 자리야 끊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아하. 아, 야, 자리야 피원. 자리야 리얼리 원. 자리야 리얼리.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원. 가면 되겠다. 가자. 가자. 나이스. 야, 이거 자리야가 일로 와줬다. 저 힐 한번. 자, 이 캐서디는 제가 잡겠습니다. 예. 게임 끝났네요.
뭔데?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혼돈 속에서 새로운 이론이 나타.
겐지님 사과 받으세요. 오케이. 나이스.
구독 부탁해요.